주신 평화로 은혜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일하기를 힘쓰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주신 은혜로 우리가 평화 가운데 평강 가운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정말 믿음의 성도들 그렇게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와 평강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시끄럽게 하고 또 여러 가지 생각을 복잡하게 하는 것들을 정리시켜 주시고 주님 주신 평화로 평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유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일천번제로 드려지는 예물이 있사오니 하나님 기뻐 받아 주옵시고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지는 예물 가운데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나눌 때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어, 가르치는 어, 직업의 특징은 어, 여러 가지 처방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뭐 의사들이나 뭐 여러 가지 뭐 약을 처방해 주듯이 가르치는 사람은 이 사람에 맞게끔 저 사람에 맞게끔 또 요렇게 또 저렇게 어, 상황에 맞게끔 어, 처방이나 아니면 어, 방향을 제시하기 마련입니다. 특별히 교사들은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어, 일률적인 가르침을 해서는 안 될 것이죠. 우리 물론 우리 과거에는 사실 그랬습니다. 과거에는 우리 한국 교육이 굉장히 천편일률적으로 그냥 똑같이 어, 모든 아이들을 대해서 어, 어쩔 수 없는 차별이 일어나기도 했죠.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들의 특성과 아이들의 성향과 아이들의 모습이 다르다는 걸 인정해주고 그에 맞게끔 어, 선택을 하고 또 가르쳐주고 또 방향을 제시해줘야 되는 것이죠. 물론 세상의 가르침은 포기하거나 또 세상의 가르침은 어, 아이가 이것으로 성공할 수 없다면은 이거 말고 다른 거 해야 되지 않느냐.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하는 아이인데 어느 정도 열심히 하고 잘하다가 도저히 이것으로 앞으로 살 수 없게 될 것 같으면 다른 걸 어, 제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믿음은 또 그렇지 않죠. 믿음은 어, 잘 못한다고 해서 포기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또 믿음 생활을 어, 잘 못한다고 해서 뭐 이제는 그만하고 다른 거, 다른 종교를 <laughs> 믿어보십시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적절한 어, 처방이라든지 또 적절한 방향 제시를 교회는 해야 됩니다. 하지만 신앙생활 역시 쉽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뭐 다 같이 잘하고 싶지만 어, 이 잘한다라고 하는 것이 또 신앙생활이 또 어디까지인지 또 얼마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잘 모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 사도는 그런 면에서 수많은 교회들을 개척했잖아요. 근데 그 개척하는 교회들마다 적절한 처방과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근데 그 방향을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바울 사도도 들려지는 얘기들은 또 건강하고 좋은 얘기들이 늘 들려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그렇게 훌륭하게 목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개척한 교회들에게서 들려오는 교회들은 이야기와 소식들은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 많았어요. 우리가 최근에 말씀 가운데 들었던 갈라디아 교회는 어떻습니까? 잘못된 할례, 그러니까 유대주의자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겁니다. 심지어 외모를 가지고도 막 바울 사도를 비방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소식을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바울 사도는 처음 마음이 아프고 또 속이 상했겠죠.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써서 어떻게 했습니까? 다른 복음이 없다. 그러니까 할례를 자꾸 믿으니까 할례가 다, 할례는 아니다. 다른 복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없다라고 가르쳤던 것이고, 그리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아끼지 않겠다라고 결단하면서 복음과 진리를 가르치겠다라고 편지를 쓴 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또 고린도 교회는 어떻습니까? 고린도 교회야말로 막 수많은 문제들이 있었죠. 교회 안에 분열, 음행의 문제, 우상 제물, 또 부활을 믿지 않는 믿음, 은사 문제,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의 교회 안에 문제들이 있었어요. 특별히 저는 가장 안타까운 건 당파 싸움이었어요. 누가 가르침을 누가 가르쳤다, 바울과 아볼로냐, 예수 그리스도냐, 뭐 베드로파냐, 뭐 이런 어, 누구한테 배웠고 누구의 신앙을 쫓아서 살고, 살고 있다라고 하는 이 당파 싸움이 교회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바울은 그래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고린도 전후서를 편지를 쓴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또 달라요. 오늘 본문으로 읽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의 입장에서 또 다릅니다. 이 교회는 들려오는 소식이 어 그래도 다른 교회에 비해서 복된 소식, 좋은 소식이 들려왔어요.
물론 데살로니가 교회는 굉장히 환경이 어려웠습니다. 환난과 핍박이 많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환난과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라는 건 참 그 교회를 또 우리의 신앙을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제 말씀 가운데도 잠깐 나눴지만 다른 종교들은 아예 고난 자체를 없애달라고 하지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고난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수반이 된다라고 믿는 것이죠. 근데 우리의 기도는 그렇게 끝나지 않아요. 이 고난을 잘 이겨서 하나님 뜻 가운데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까지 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런 면에서 고난과 핍박을 받고 있지만 오히려 더 건강한 교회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믿음을 지키고 말씀대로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들에게 갈라디아 교회나 고린도 교회는 책망이나 방향을 제시했다면 또 다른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합니다. 근데 그 내용이, 권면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배웠다. 근데 지금 너희들이 행하고, 행하고 있는 그거다. 근데 그거를 멈추지 말고 열심히 더욱 많이 힘쓰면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격려죠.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더 힘써서 잘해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힘써 주의 일을 하라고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설명합니다. 우리 삼 절부터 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생욕을 따르지 말고. 자, 구체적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열심히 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그것은 거룩이다. 거룩은 뭐냐? 음란을 버리는 것이다. 우리 안에 음란을 버리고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그리고 각각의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잘 대해야 된다. 자기의 남편을 잘 대해야 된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 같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남편, 자기 아내를 어, 이 홀로, 그러니까 혼자만, 이 그 일부 일처 이렇게만 일부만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문화였죠. 그러니까 그런 이방인과 같이 생욕을 따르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에 따라 어떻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가 됐던처럼 둘이 한 몸이 돼야 돼요. 셋이, 넷이, 다섯이 한 몸이 될 수 없는 것이고, 다른 성, 즉 이성, 즉 여성과 남성과 남성과 여성만이지 같은 성끼리 하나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창조의 섭리예요. 정말 뭐 새벽에 그런 얘기를 드리지만 어, 동성애를 하시는 인터뷰를 들어보면 정말 정말 뭐 만에 하나, 뭐 정말 그런 사람은 어, 태어날 때부터 이성에 대한 아예 관심이 없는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이후의 선택은 누구의 몫입니까? 자기의 선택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는 여성과 남성, 이성에 대한 끌림으로 있어야 되는데 이 선택을 본인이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 호기심으로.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또 잘못 가르침을 받는 경우도 있고 또 잘못 뭐 친구들을 사귀기도 하고 그런 선택들을 본인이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의 선택적 이 생존이 본인에게 달려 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핑계를 뭐라고 합니까? 나는 어릴 때부터 어, 동성에 대한 끌림이 있었다. 이런 어, 논리로 하는 것이죠. 원래 나는 천부적으로 그랬다. 어, 하나님은 천부적으로 그렇지 않죠. 근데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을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변화시켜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몫이고 품어야 되는 게 또 우리의 몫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무너뜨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만드신 창조 섭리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더욱 힘써야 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구 절과 십 절인데요. 다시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바울 사도가 볼 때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사랑하는 뭐 모습에 대해서 가르칠 것이 없었어요. 아, 너에게 이건 뭐 더 이상 쓸 것이 없다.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서 그 받은 대로 서로 사랑하고 있다. 그러니 지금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해서 과연 그렇게 너희들이 자랑하고 잘 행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이것을 더욱 잘 행하라라는 것이죠. 형제 사랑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잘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사랑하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내, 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하다, 이건 아니죠. 교회 안에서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한 사랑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자기의 어떤 그런 판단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옳음과 자기가 선택적 사랑을 하는 사람들이 정당화가 되는 사랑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할 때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고 또 더욱 힘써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습니다. 찬양, 기도, 말씀을 가르치는 은사, 음식을 만들어서 섬기는 은사, 뭐 다양한 은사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만하면 할 만큼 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는 성실히 하는 것이에요. 저희 부부가 종종 우리 뭐 권사님들이나 모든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리는 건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는 멈추지 말고 봉사하고 사랑하고 그의 은사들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마게도냐 형제들에게 그랬던지 앞으로도 마땅히 계속 그렇게 하라는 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그러는 것이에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우리가 뭐 은퇴라는 것이 있지만 그런 우리가 어떤 그런 이 질서적인 면에서 은퇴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일에서 우리는 멈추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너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자, 나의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마지막으로 이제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열심히 일하라. 이게 마지막 이 권면은 이거예요. 지금 잘하고 있는데 이 잘하고 있는 것을 어떻게 합니까? 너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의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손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손으로 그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조용히 그의 일을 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도 조용히 묵묵히 그 일들을 감당하는 분들이 있어요. 조용히 한다라는 것은 물론 누가 알아주면 좋겠죠. 제가, 제가 늘 그런 얘기 드리잖아요. 저도 누가 제가 하는 일을 누가 알아주면 좋다니까요. 아, 나, 내가 하는 봉사와 내가 하는 사역을 알아주지 않는, 뭐 누군가 모른다면 그 또 때로는 속상할 수 있죠. 근데 우리가 그 본심의 중심은 늘 잊지 말아야 돼요. 내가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
내 마음 같지 않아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는 조용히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조용히 그 일들을 감당하고 나의 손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이것이 반대가 되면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그 일을 하기 싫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에 자유해야 돼요. 주의 일을 힘쓸 때는 바로 이것에 정말 조용하게 내가 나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의 손으로 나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역들을 이뤄내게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너희의 손으로 자기 일을 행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기 일을 행한다는 건 열심이 없어서는 안 되죠. 열심을 내야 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일도 열심을 해야 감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조용히 나의 것으로 감당한다면, 아마 성실하게 그 일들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평강과 평화를, 또 그 은혜를, 또 그 일을 할 수 있는 은사와 봉사를 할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나의 주변에 또 나에게 허락되어 있는 주의 일이 무엇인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의 일에 있어서 힘써서 그 일들을 감당할 때, 또 이 새벽에 나와서 늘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시는 것처럼 바울사도가 그랬잖아요. 마땅히 지금 일을 행하고 있다. 더욱 힘써서 행하라. 그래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마땅히 즐겁게 잘 행하면, 또 그것을 주의 일로 나의 손으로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 귀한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주의 일에 힘써 최선을 다하여 힘쓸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언제까지 핑계를 대겠습니까? 언제까지 환경과 또 어떤 그런 핑계거리를 찾겠습니까? 하나님, 그러지 않고 지금 나에게 맡겨준 그 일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부지런히 성실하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들의 이 귀한 사역과 봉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알아주시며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